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왜 카메라 너무 많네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저희 네이버에서 이렇게 동네변호사 조들호를 연재했었고 지금 케이툰에서 디자이너라는 웹툰 연재하고 있는 해츨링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웹툰 작가 지망생 코스모라고 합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혹시 그럼 지금 가져오신 뭐 이렇게 포트폴리오나 이런 거 있으신지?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아, 이거는 혹시 죄송한데 스캔을 뜨신 건가요?
네.
아, 그렇구나. 다 읽어보기 전에 약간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혹시 이거 작업을 어떻게 하시나요? 원래 작업은?
저 포토, 툴은 포토샵 사용하고요.
네, 예.
아, 이제 한 배- 바탕 깔고 한 레이어에 콘티 다 하고 그다음에 두 번째 레이어 채색을 다 해서
네, 예. 아, 네, 예. 아, 그럼 이제 어쨌든 작업은 그 타블렛 피씨로 이렇게 하시는 건가요?
네, 네, 액정 다.
저 약간 좀 그 여쭙고 싶은 게 이 만화를 약간 왜 하고 싶으세요?
아, 제가 일상툰을 그리는 이유는 일상툰이 그냥 단순히 쉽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제가 접근하기에는 조금 용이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최초로 봤던 만화가 날미 사는 이야기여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힐링툰, 일상 힐링툰으로 가보고 싶어서.
음. 아, 네. 네. 네.
네.
그럼 약간 바꿔서 생각해볼게. 음, 독자한테는 이 만화가 왜 필요한가?
아, 독자한테.
독자한테는 어떤 의미에서 필요하지? 뭐 이거 하고 혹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혹시?
그래서 네, 요새 막 그런 정신적 문제들 많이 대두되잖아요.
네.
그런 우울증이나 그런 것들에 대한 지식이나 해결법에 대해서 이렇게 되게 학계에서 많은 어, 해결법이나 그렇게 방법들이 있는데 사실 그런 정신병은 감기 같은 거라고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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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누구나 걸릴 수도 있고 치료될 수도 있는 거라고 하는데 또 감기처럼 쉽게 낫지는 않으니까 조금 쉬운 방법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일상이랑 정신병이 <laughs> 무슨 상관이 있냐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결국에 되게 조금 잘못 생각했던 마음의 구김살이라든지 그런 거 펴가는 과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어서.
네. 네. 하, 정말 할 수 있으면 싸들고 가고 싶은데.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잘 먹겠습니다.
어, 이런 개그는 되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약간, 어, 나 약간 상상을 못했는데 어, 갑자기 되게 웃기네? 이런 부분들 되게 좋다 생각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laughs> 독버섯이야 먹지 마 뭐 이런 <laughs> 개그, 저는 되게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네, 그래서 이런 것도 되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아까 코인을 받았는데 퀴즈 낼 때마다 맞힐 때마다 코인을 주시더라고요.
네, 예. 아, 그렇군요. 이거 비트코인 같은 거. 네, 뽑아주시죠, 그럼.
웹툰 작가 수입은?
수입은, 아, 이거 밝혀야 되나요?
네.
<laughs> 뭐 제가 지금 여기서 제 수입을 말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냐면은, 이렇게 어찌됐건 지금 현재 웹툰 사업이 되게 안정적인 궤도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막 옛날에 어떤 그런 어르신들이 생각하는 야, 그림 그리면 굶어 죽는다 뭐 이런 거는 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웹툰 작가가 되려면 글이나 그림 어떤 것을 더 잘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글, 그림이라고 나누는 건 약간 좀 의미 없다 생각을 하거든요. 전 오히려 스토리와 작화 이렇게 나누는 게 좀 더 전문적인 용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그런 의미에서 영화를 하는 사람 중에서 조명을 담당하는 사람도 있고, 의상만 담당하는 사람이 있고, 스토리만 쓰는 사람이 있고, 그 감독을 하는 사람이 있듯이 웹툰도 크게 봤을 때는 스토리 부분, 그리고 이걸 연출하는 작화 부분 이렇게 나눠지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에 따라서 뭐 좀 더 투자를 해야 될 부분이 있고, 둘 다 투자를 해야, 해야 될 경우가 있고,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네. 웹툰은 어디서 배우는 것이 좋을까요? 학교? 학원?
이게 약간 너무 좀 터무니없는 생각일 수 있겠지만 뭘 어디서 배우고 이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 생각해요. 영화 감독 중에서 퀸틴 타란티노 감독도 감독 데뷔하기 전에 하루에 비디오를 여섯 개씩 봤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결국엔 자기가 얼마나 자기의 세계를 잘 쌓느냐가 중요하지, 스킬 같은 건 뭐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유튜브나 뭐 혹은 책이나 이런 걸로 충분히, 뭐 충분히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뒤처지지 않을 만큼 배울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게 몇 번 하시더니 되게 능숙하게 <laughs> 뽀각하시면서 이렇게 뭔가.
<laughs> 데뷔하기 전까지 불안감은 어떻게 해소하셨나요?
근데 이거는 약간 제가 대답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뭐냐면 이렇게 감히 제가 대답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 생각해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어, 저는 이런 불안감이 생길 때 동료를 만났으면 좋겠어요. 뭐냐면은 동료는 약간 친구랑 다르거든요. 친구는 그냥 위로를 해주죠. 근데 동료는 때로는 되게 신랄하게 비판을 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친구는 이게 왜 잘못된지를 얘기 못 하잖아요. 동료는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왜 재밌어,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네가 이렇게 고쳐야 돼 라고 얘기해 줄 사람이 동료라고 생각해요. 친구와 동료, 저는 오히려 동료를 많이 만나고 동료에게 많이 배우는 것이 뭐 제가 생각했을 때 불안감 없애는 좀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일 친한 웹툰 작가는 누구인가요?
최근에 제일 많이 얘기를 주고받고 하는 작가는 지금 현재 네이버에서 닥터 프로스트를 그리고 있는 이종범 작가가 예, 나이도 저랑 똑같고 그리고 서로 이제 의미 없는 자존심 싸움도 하고 이렇게 <laughs> 쓸데없는 농담 따먹기 하고 뭐
진짜요? 오, 어, 진짜요? 어, <laughs> 의미 없는. 악플을 대처하는 방법?
악플이든 선플이든 약간 축구장의 함성이라고 생각해요.
음,
뭐냐면은 축구장에서 당연히 함성을 들을 수 있죠. 축구장에서 당연히 야유를 들을 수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그 사람은 우리를 대신해서 뛸 수가 없어요. 그 사실을 기억하면은 아, 뭐 잘하면 칭찬받고 못하면은 야유받고 연연하지 마십시오.
음,
연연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요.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나중에 혹시 기회가 있으시면 이렇게 제가 작업하는 곳에 한번 오셔서 함께 그림 그려보시고 좀 더 제가 어떻게 작업하는지 그리고 어떤 작업의 흐름 속에서 어떻게 하는지를 좀 이렇게 긴밀하게 대응하는 게 되게 좋다 생각해서 혹시 괜찮으시면은 나중에 제 작업실에 와서 한번 이렇게 같이 얘기도 나눠보고 하실 수 있으신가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음에 저희 작업실에서 뵙는 걸로 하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그 가시는 길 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